있는 강릉FC예요. 왼쪽 측면으로 박수경 내주고요. 으로 걷어냈고요. 다시 한번 강릉FC가 공격에 나섭니다. 강다연 돌아섰어요. 박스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강다연 골! 선취골을 만들어내는 강원FC의 12세 이하 위멘팀입니다. 아, 예. 그리고 이 단체 춤을 추고 있는데, 아, 네, 너무 귀엽네요. 네, 강다연 선수가 이번 대회 강릉FC 위민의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1대0. 강다연이 끊어냈어요. 올라갑니다. 밟아놓고 돌아서서 걷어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강다연의 슈팅 벗어났습니다. 네, 강릉FC입니다. 최유라, 최민소가 막아서는데요. 강다연 돌아섰습니다. 강다연의 돌파. 강다연 왼쪽으로 박수 따냈어요. 최민소가 몰고 올라갑니다. 강다연이 막아섰습니다. 강다연 뒷공간에 때려놓습니다. 강다연이 갑니다. 왼쪽에 최유라도 있어요. 가운데로 연결해줍니다. 뒷공간에 엄서윤이 뛰어가는데 사이패스 강다연이 오른쪽으로 내줍니다. 임지민. 양쪽 윙이 정말 위력적인 강릉FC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강다연이 내주고요. 최유라 바퀴키고 있습니다. 최빈 그리고 강다연 빠르게 갑니다. 강다연 빨라요. 강다연 그리고 왼쪽에 최유라, 오른쪽에 최빈, 왼쪽에 최유라에게 최유라 잡아놓고 하지마. 강다연이 갑니다. 강다연 좋아요. 사이패스 좋습니다. 엄서윤 올려주고요. 뒤쪽에서 걷어냈습니다. 아직 이 팬들도 오셔서 열심히 응원하고 계신데요. 흘러나왔어요. 강다연이에요. 강다연! 아하! 이번에 살짝 벗어났습니다. 강다연의 패스. 패스미스 나왔어요. 내줍니다. 서가희 쪽인데 강다연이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합니다. 임지민, 최유라가 강다연을 발견합니다. 오른쪽에 임지민 있어요. 강다연이 직접 갑니다. 그리고 최빈에게 최빈 박스 안쪽으로 엄서윤 가운데로 강다연 돌아섰습니다. 강다연이 계속 가요. 왼쪽에 최유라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최유라 빠르게 올라갑니다. 최유라 그리고 돌아서 오른 강다연 사이패스 끊어내는 상인초등학교. 다시 한번 강다연이 따냈습니다. 아, 강다연의 이 발재간이 상당히 좋네요. 수비 압박에 들어오더라도 좀 처리하고 있는 강다연 선수입니다. 넘어왔어요. 최지아 접어놓고 최지아, 최지아 뒤쪽에서 왼발 골키퍼! 이번에도 정승민 이어지고 있는데 상인초등학교가 정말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최빈, 최빈 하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엄세윤 뒤로 이채빈, 강다연. 강다연이 잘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최유라 돌파 시도. 최유라 수비 두 명 달고 있습니다. 최유라, 박소민이 앞쪽으로 던져주고요. 최빈, 강다연이 땄습니다. 강다연, 강다연, 강다연 오른쪽으로 최지아에게, 최지아가 뛰어갑니다. 최지아 살려냈어요. 최지아 올려줍니다. 이채빈, 왼쪽에 박수경, 강다연 돌아섰습니다. 강다연, 강다연이 왼쪽에 최유라 발견. 습니다. 강다연, 강다연 흔듭니다. 강다연 따내고 올라가요. 상인초. 강릉FC는 최씨가 상당히 많네요. 네, 최유라, 최빈, 그리고 최지아. 최유라 따냈어요. 최빈, 강다연, 최유라에게.